백오십육 번. 자, 이 다항식의 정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네. 자, x제곱의 계수는 이 차식 이상부터 자, 존재하죠. 그러니까 일 차식인 얘는 무시해도 돼. 자, 그러면은 이 차식, 삼 차식 쭉 가서 십 차식에서 각각 x제곱을 다 뽑아내요. 그런 다음에 걔를 다 더해주면 되겠지. 그럼 처음 이 이 차식에서 x제곱을 먼저 뽑아내보자. 자, x제곱이 나오려면 이엑스가 두 번 뽑히고 일 한 번 더 뽑히면 안 돼요. 그때 계수는 두 개 다항식 중 어, 이엑스가 두 번 뽑히는 경우의 수인 이씨를 곱해주면 되죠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차식에서 어, x제곱 항을 좀 뽑아내보면 이것도 이엑스가 두 번 뽑히고 일은 한 번 뽑혀야 돼. 그때 계수는 세 개 다항식 중에서 이엑스가 두 번 뽑혀야 되니까 삼씨를 곱해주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. 맞죠? 자, 이런 식으로 쭉 가보면 그 다음은 사씨가 되겠죠. 이엑스의 제곱. 쭉 가서 마지막에는 여기 어, 십 차식이니까 십 씨 이엑스의 제곱. 이렇게 되죠. 자, 이거 정리해줄까요? 이씨 곱하기 사엑스제곱 더하기 삼 씨 곱하기 사엑스제곱 사 씨 사엑스제곱 쭉 가가지고 자, 십 씨 곱하기 사엑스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우리는 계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은 어, 여기 지금 다 똑같이 사가 곱해지니까 사로 묶을까요? 사로 묶으면은 이 씨, 삼 씨, 사 씨 이렇게 십 씨 이렇게 되는 거죠? 어, 계수는 이거네. 이제 얘만 구해주면 되는 거네. 자, 그러면 이 값, 이 값 잘 보면요. 자, 이 수들이 지금 일씩 계속 커지고 있어요. 그럼 이거 뭐가 떠올라야 돼? 파스칼 삼각형에서 하키스틱 패턴이 떠올라야 되죠. 자, 이씨가 여기 있다 치면은 삼 씨는 그 왼쪽 아래는 여기 있어요. 사 씨는 그 왼쪽 아래는 여기 있어요. 쭉 가가지고 십 씨가 여기 있겠지. 그래서 지금 이걸 다 더하라는 거죠. 이거 다 더한 건 뭐랑 같아요? 음, 방향을 자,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그 다음 행에 있는 값인 십일 씨 삼과 같은 거지. 맞죠? 자, 그래서 얘가 되는 거예요. 지금 여기 값이 십일 씨 삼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사 곱하기 십일 씨 삼을 구해주면 되겠네. 맞죠? 사 곱하기 십일 씨 삼. 이거 계산해주면은 육백육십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.